않은 우리 사회 풍토가 세월호 참사를 불렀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선박회사, 무책임, 규정위반, 이 모든 것이 비롯된 것은 이처럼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떤 불법, 어떤 행위도 가능하다고 하는 금전 위주의 사상이 초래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향해야 될 사회는 공동체 의식이 확실한, 그리고 법과 질서, 공중도덕을 우선시하는 그런 선진 의식을 갖는 사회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두 번째, 그럼 어떤 노력으로 사회를 변화시킬 것인가? 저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싶습니다. 하나는 의식 개조 운동을 해야 됩니다. 돈 주고 적당히 하겠다, 이런 풍토는 용납될 수 없는 사회가 되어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초등학교 때부터 학생들의 교육에 법과 질서, 도덕을 지키는 이 교육에